오늘 12시 반에 있었던 <clears throat> 이재명 대통령님과 야5당 지도부 간의 오찬 회동 내용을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공개된 모두 발언 부분은 제외하고 비공개로 전환한 이후에 나누신 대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야5당 지도부 중에서 현재 사면 복권 관련해서 조국 전 대표를 포함한 정치인들 그리고 검찰의 여러 가지 검찰에 의해 피해를 입은 노동자들의 사면 복권을 한 번 더 건의하셨습니다. 특히 건설 노동자 또 화물연대 노동자 등 현재 수용 생활을 하고 계신 노동자들도 다수 있으시다고 말씀드렸고, 이분들에 대한 관대한 사면 복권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는 먼저 노동자들의 수용 생활하고 계신 노동자들의 실태 파악을 지시하셨습니다. 또 앞으로 노동계와의 적극적인 대화를 주문하셔서 이 문제도 검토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개별 사업장이나 개별 분야에 있어서도 홈플러스 관련 노동자가 10만 명 가깝게 있는데 이분들의 고용 불안 문제에 대해서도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 달라는 말씀도 있었고요. 또 석탄화력발전소에서의 산재에 관련하여 더 이상 이런 산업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 유념해서 관심을 기울여 달라 이런 주문이 있었고, 대통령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대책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최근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또 우려가 전달되어서 대통령께서는 본인이 정치 검찰의 가장 큰 피해자라는 점을 강조하시면서 차질 없는 검찰개혁의 의지를 다시 한번 피력하셨습니다. 또한 야5당 지도부 중에서 몇 분이 최근 인사에 관한 또 시중의 여러 우려를 전달하셨고, 이 문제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인사 배경이나 또 이런 것들에 대한 질의가 있으셨는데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하셨고, 그러한 우려를 잘 유념해서 그러나 그 관련된 정책들, 특히 농업 부문 또 교육 부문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책임지고 국민과 한 약속을 지켜나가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습니다.
또 정치개혁 관련한 주제가 잠깐 이해가 됐는데요. 교섭단체 완화 등 대통령께서 좀 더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관심을 갖고 정치개혁에 대한 제도개혁에 대해서도 계속 관심을 기울여달라는 주문이 있었고 대통령께서는 경청하셨습니다. 또 모두 발언에서도 서로 얘기 나왔습니다만 사회대개혁위원회는 야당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이니만큼 사회대개혁위원회 설치와 운영에 관해서 더욱더 대통령께서 관심을 기울여달라는 주문이 있었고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성의 있게 검토하겠다는 정도의 답변이 있으셨습니다. 네, 오찬 회동은 2시에 마감이 됐고요. 앞으로 이런 기회를 자주 갖자 이렇게 서로 제안하셨고 또 그렇게 확인하고 오찬 회동을 마쳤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오전에 기자회견 했는데도 네, 뭐 이렇게 차례로 예.
아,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그 사면복권 관련해서 그 조국 전 대표에 대해서 사면복권 요청이 있었을 때 대통령께서 어떻게 답변했는지는 말씀을 안 해주셔서 여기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또 오전에 있었던 그 취임 30일 기자회견에서 대통령께서 직접 특감 후보 의뢰를 조금 지시하셨다고 하셨는데 이에 특감 후보를 국회에 추천하는 의뢰를 지시하셨다고 하셨는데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 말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국 전 대표의 사면 복권 문제에 대해서는 즉답은 하지 않으셨고요. 노동자들 사면 복권에 대해서는 좀 실태를 좀 자세히 물어보셨고 실형이 선고돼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노동자들이 꽤 있다는 얘기에 조금 놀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실태 파악을 지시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감찰관에 대해서는 뭐 오늘 보도도 있었습니다만 대통령께서 먼저 이 문제를 진행하도록 지시하신 것이 사실이고 현재 민정수석실에서 그 진행을 위한 준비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요청서를 국회로 보낸 상황은 아니고 그 요청서를 보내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같은 질문이시죠? 네, 네. <clears throat> 여기 하시죠.
네, OBS 최한성입니다. 연관된 질문인데요. 오전에 기자회견을 하실 때 대통령님께서 검찰개혁 얘기를 하면 기소를 위해서 수사는 나쁜 사례가 있었고 우리가 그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 논의하는 동안 그 긴 시간 동안 더 악화됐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사례가 혹시 조국 전 대표의 사례를 염두에 두고 좀 하신 말씀이라고 저희가 좀 봐도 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방금 질문에서 그 결론에 대해서는 이제 누구도 알 수 없지만 특정 사건이고 어쨌든 굉장히 크게 불거졌었는데 애초에 제기됐었던 어떤 수사 의혹보다는 좀 용두사미가 돼서 조민 씨 표창장이라든가 그런 문제로 해서 이제 조금은 흐지부지 끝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또 염두에 두셨을 것 같기도 한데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 어떤 특정 사례를 염두에 두시고 강조해서 말씀하셨다기보다는 최근 1, 2년 사이에 정치 검찰의 그 여러 가지 행태에 대해서 원론적으로 말씀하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아까 <clears throat> 설명해 주실 때 사면복권 관련해서 조국 전 대표를 포함한 정치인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이게 그 야당 지도부에서 말씀을 건의를 하실 때 이렇게 이 말 그대로 하신 건지 아니면 조국 전 대표하고 그 다른 정치인들의 실명도 같이 말씀하신 건지, 그렇게 하신 거면 좀 누구 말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표현은 야5당 지도부 중에 그 표현을 그대로 쓰신 분의 워딩을 제가 그대로 옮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교롭게도 아시아경제 임철령 기자입니다. 일단 처음 공개된 워딩을 보면 조국혁신당에서 언급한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와 관련한 워딩이 좀 있던데요. 이게 어느 정도 진행이 됐던 논의인지, 그리고 논의가 이루어졌다면 어떤 단계인지, 또는 앞으로 해야 된다면 어떻게 갈 예정이신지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관련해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최근 인사와 관련해서 시중의 우려를 전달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어떻게 정확하게 답변하셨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십시오.
여야정 협의체에 대해서는 일부 지도부께서 강조하셨지만 그에 대한 논의가 비공개 회동에서 더 지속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답변도 없으셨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죠?
인사 관련된 우려는 여러분이 잘 아시, 최근 보도에 나온 여러 장관들 중에 일부 장관 문제를 다시 또 지적을 하셔서 대통령을 만나러 간다고 하니 여기저기서 이 우려를 전달해 달라는 연락을 받고 전달합니다라고 야당 지도부 중에 일부 지도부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경청하시면서 그 본인이 이제 인사를 하게 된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어서 예를 들면 능력도 받고 또 여러 가지 것들 고려해서 했다 이런 정도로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특히 최근 검찰 인사와 관련한 우려들은 검찰 개혁 의지가 약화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 때문이 아니냐라고 반문하고 본인이 차질 없이 이건 진행하겠다 약속 다시 한번 하셨습니다. 네.
예, 매일경제 성승훈입니다. 그 조국 전 대표를 비롯한 정치인들 사면 복권 말씀 주셨는데 혹시 야5당에서는 뭐 구체적인 시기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뭐 말씀해 주신 내용도 있을까요? 가령 뭐 광복절이라든지 아니면 뭐 올해 안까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시기도 함께 언급해 주신 사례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쨌든 사면복권 관련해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이상 더 말씀드릴 내용은 없고요. 어쨌든 야5당 지도부 중에 사면복권 얘기하신 분들 얘기를 잘 들으셨고 반응을 보이신 거는 노동자들 사면에 대해서만 실태조사를 해봐라 이렇게 지시하셨기 때문에 그 정도 대화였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채널A 홍지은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차질 없는 검찰개혁 의지를 강조했다고 하셨는데 그 천하람 대표는 그 모두 발언에서 속도 조절 필요성을 언급을 했거든요. 근데 대통령께서도 오전 기자회견에서 입법적 결단 사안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속도 조절과 관련한 대통령의 추가 언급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무슨 대통령께서 시기를 딱 못 박아서 하시는 것을 이렇게 반응하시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건 내 분명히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언제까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개혁 의지를 확인시켜 드리는 것이 더 확실한 본인의 입장을 강조하는 것으로 여러 우려를 불식할 수 있다고 하는 대답을 하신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고요. 현재 국회에서 여러 가지 제도 개혁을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대통령실과 정부는 그것이 진행되었을 때 올 수 있는 공감대가 높다고 아까 오전에 말씀하셨으니까 실무적인 준비들이 사실은 또 병행돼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 문제를 말씀하신 것 같고요. 물리적으로 사실 시간도 필요하고 또 그걸 정착시키는데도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오전 기자회견에서 말씀하셨고요.
오늘 오찬 회동에서는 그런 구체적인 얘기까지 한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인사에 대한 우려를 전달했기 때문에 그 인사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본인의 의지를 한 번 더 강조하는 그런 대화가 진행된 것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이나 방법에 관한 논의까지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 야5당 대표 중에 또 한 분은 이제 노동 존중 이제 국정 기조로 전환해야 한다 그러면서 지금 국회에서 두 번 이제 거부권 행사로 무산된 노조법 2, 3조에 이제 조속한 개정을 좀 촉구하면서 이런 산적한 방금 말씀하신 이제 건설노조 문제도 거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런 산적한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동계와 이제 이 정부가 정례적으로 대화의 틀을 갖자라고 이제 제안을 하신 걸로 모두 발언에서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지난 5월 9일에 시민사회랑 5개 정당이 이제 공동선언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 사회대개혁위원회를 이제 빨리 만들자고 이제 그 당시에 출범하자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요거를 출범을 빨리 하자고 요구하셨던 걸로 모두 발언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떤 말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비공개 회동에서 어쨌든 노동계에 대한 그러니까 두 가지겠죠. 하나는 이제 피해 입은 피해자들에 대한 사면 복권과 또 여러 사업장들에서 발생하고 있는 산적한 노동 현안들에 대한 대통령의 관심을 요청하신 것이고요. 두 가지에 다 반응하신 겁니다, 대통령께서. 그래서 하나는 실태 조사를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는 노동계와의 그 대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달라 요청에 그렇게 하겠다 말씀하신 것으로 가름하면 될 것 같고요. 비공개 대화에서 이 노동법 2, 3조라는 구체적인 그 법 개정의 구체 사항까지 논의된 바는 없습니다. 네.
네, 수석님, JTBC 이승환 기자입니다. 앞서 모두 발언에서는 최저임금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대통령께서 혹시 최저임금 수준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거나 관련된 언급이 있었을지 여쭙습니다.
비공개 회동에서는 그렇게 구체적인 얘기는 오가지 않았습니다. 네. 네.
데일리안 김희정입니다. 루비오 장관 방한 취소했는데 한미 정상회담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미뤄지는 것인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중국 정부가 이 대통령님을 전승절에 초대했는데 만약에 참석하신다면 그 전에 한미 정상회담이 먼저 이뤄지는 것인지도 여쭙니다.
루비오 장관의 일정 취소된 거는 루비오 장관 측 일정과 관련되어서 취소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특별히 뭐 한국과의 협상이나 한국과의 외교적인 어떤 사항들이 고려된 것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한미 정상회담 또 한일 정상회담 등이 추진되고 있는데 아직 구체적인 일정이 확정되고 있지 않은 것은 또 각국의 사정에 근거한 것이고요. 저희는 적극적으로 추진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승절 관련돼서는 어쨌든 그 중국 측의 의사는 전달이 됐으나 일정이 9월 초기 때문에 지금은 본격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거나 검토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마 정확한 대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쪽 뒤쪽에. 예.
민중의 소리 최지연 기자입니다. 대통령께서 대선 후보 시절 때부터 다당제 정치 구조를 만들겠다고 여러 번 약속도 하시고 대선 결선 투표제 도입도 공약하시고 했는데 오늘 이 야5당 지도부와의 모임에서 또 다당제 정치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그와 관련된 언급은 전혀 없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정치개혁 관련한 지도부의 요청이 있었고 특히 교섭단체 완화 등 구체적인 발언도 있었는데 그냥 경청하시고 특별히 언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정당 제도의 문제나 선거제도, 의회제도 등 정치개혁 관련된 화두들은 의회에서 각 정당 간에 대화해야 할 내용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계셔서 즉답을 하지 않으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관심이 없거나 뭐 그 애초에 약속했던 내용들에 대해 생각이 바뀌었다 이렇게는 보지 않습니다만 대통령이 드라이브를 걸 만한 주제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의회에서 정당 간의 협상을 통해 진행될 문제라고 판단하신 것으로 이해합니다. 네. 네네네.
오늘 그 기자회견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이제 끝나고 어떤 소감이 또 혹시 있으셨는지 궁금하고요. 대통령실은 내부적으로 어떻게 평가했는지도 여쭙고 또 계획한 그대로 진행됐는지 혹시 아쉬운 점도 있다고 보셨는지 네, 여쭙습니다.
네, 어제 이 기자회견을 준비하기 위해서 몇몇 참모들과 실무자들과 여러 가지 준비도 했었거든요. 거기서는 분명히 이렇게 길게 답변하지 않기로 하셨는데 약속을 어기셔서 네, 제가 항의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좀 길었죠 답변이. 그러면서 좀 더 상세하게 국민에게 설명하고 싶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예를 들지 않기로 했는데 왜 자꾸 사례를 들으셔서 답변하셨냐는 작은 항의도 했는데 또 웃으시면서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셨으니까 어쨌든 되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렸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것 같고요. 저희도 전체적인 기자회견 흐름과 맥락이 나쁘지 않았다. 또 최대한 국민과 직접 소통하기 노력하신 것으로 그렇게 저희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좋게 평가하시나요? <laughs> 사실은 좀 더 많은 질문 기회를 더 많은 언론인들에게 제공하자가 전략이었는데 결과적으로 더 많은 분에게 기회를 못 드려서 조금 죄송한 마음은 있습니다. 네.
좋으셨던 것 같아요. 밝은 표정으로 오찬장에 오셨습니다. 예?
100일 때도 하시는 거죠?
예?
100일 때도?
아, 이게 해보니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서 그때 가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가능한 한 자주 언론인들과 소통하시겠다는 약속은 지키실 겁니다. 네. 네, 더 질문 없으시면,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 지난 여야 지도부 만찬 때는 이제 오색국수라는 컨셉이 좀 있었는데 혹시 오늘 모임 준비하시면서 좀 이렇게 좀 더 통합이나 화합을 나타낼 수 있는 자리 배치나 음식 이런 게 있었으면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뭐 아무래도 당이 5당이다 보니까 이제 둥글게 앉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셨고요. 또 되게 분위기가 화기애애했습니다. 또 다들 왜냐하면 지난번에 이제 교섭단체 대표가 교섭단체 정당들은 아무래도 또 특별히 경쟁 관계에 있던 정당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조금은 좀 긴장된 분위기였다고 한다면 오늘은 어쨌든 이제 천하람 개혁신당 대표를 뺀 나머지 분들은 사실 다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같이 뛰었던 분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분위기가 더 화기애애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식은 역시 또 국수가 나왔는데 왜 국수가 나오는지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은 오색 국수는 아니었습니다. 예. 그냥 잔치국수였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 방금 국회에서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준안이 가결됐는데요. 여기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clears throat> 취임 초기에 그 국무총리 인준이 빠르게 진행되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대통령과 호흡을 맞춰서 흔들림 없이 국정 운영이 잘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다 이렇게 높이 평가합니다. 참고로 어쨌든 이제 바로 아마 대통령 국무총리 인준이 끝났기 때문에 바로 여러 가지 산적한 국정 현안 직접 챙기고 발로 뛸 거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네, 자, 이 정도로 저도 수보회의 들어가야 돼서 <laughs> 고맙습니다. 네.